우리 시간에 자랑치 말라, <clears throat> 자랑치 말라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사람들과 짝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을 경계하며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인데, 사실 사도 바울은 얼마나 자랑할 것이 많았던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성경에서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다. 즉 나는 정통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또 나는 유명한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화했었던 바로 수제자 같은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었고, 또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며 로마 시민으로 다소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자기 자신이 바로 유대인의 어떤 신분적으로도 가장 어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또한 자기 자신은 그 당시 로마 시민이고 다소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헬라 철학과 로마의 법률에도 나는 능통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하는데, 그런 당시에 사람들이 가지고 싶어 했었던 자랑거리들을 사실 대부분 다 가지고 있었던, 신분적으로는 정통 하나님의 백성이고 로마 시민이었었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최고의 학문을 배웠던 사람이고, 또한 당시 존경받던 신앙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며 로마의 그 헬라의 철학과 로마의 법률에도 능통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거의 흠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나는 자랑치 않노라, 나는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도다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바울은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자랑거리 삼을 것을 바울은 사실 대부분 모든 것을 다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랑치 않던 사람이 바울이었었어요. 오히려 바울이 체포되어져서 로마로 끌려갈 당시에 베스도 총독이 바울에게 말하기를, 바울아, 내가 미쳤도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학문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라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바울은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것을 배웠지만 이러한 것들을 결코 자랑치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 삼던 바울은 지위나 어떤 학식이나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 보니까 나는 오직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나한테는 필요치 않은 것으로 여기고 오직 하나, 빌립보 3장 8절 말씀에서 보니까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기를 작정했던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이렇게 자랑할 것이 많았지만 자랑할 것이 없었던, 자랑치 않는다라고 말했던 바울은 자기를 칭찬하는 사람, 자기를 자랑하는 사람과는 짝하지 말아라, 가까이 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우리 말씀 통해서 무엇을 위해서 과연 살아야 될까 교훈받는 그 은혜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등장하는 사람 또 사건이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오늘 사도 바울은 자랑하는 사람들을 오늘 말씀 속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사람들의 자랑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랑거리 삼을 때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 돈을 자랑 삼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서 보니까 돈을 사랑하는 것은 1만 가지 악의 뿌리가 되어진다. 즉 모든 악, 모든 죄의 모습은 그 물질을 사랑함에 있어서, 돈을 사랑함에 있어서 거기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바로 죄와 어떤 악의 뿌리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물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스스로 자기를 찌르게 되어진다. 돈이 나를 윤택하게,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나를 찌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예수님에게 제자 되고자 나왔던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서 그 가난한 것, 그 돈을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하지 못했죠. 근심하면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예수님 말씀처럼 그 돈이 나를 찌르는 그런 도구가 되어졌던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한 부자에 대한 말씀을 비유해서 말할 때 이 부자가 평생을 모으고 모은 다음에 이 창고에 넣어두고, 야, 이제는 내가 편히 쉬자, 이제는 내가 좀 놀자, 이제는 이제 발 뻗고 살자라고 이렇게 말할 때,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데려가면 그 내가 평생을 모아놓은 것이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너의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물거품 같은 아침 안개와 같은, 아침 안개는 세상을 모두 다 덮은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것이 그것이 아침의 안개와 같은 것인데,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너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물질을 자랑하고 또 돈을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선한 역사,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그것을 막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돈을 자랑치 않아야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자랑하지 말아야 될 것은 사람을 자랑하지 않아야 돼요. 즉 내 아들 자랑이나 내 자녀 자랑이나 부모 자랑이나 남편의 자랑이나 아내의 자랑이나 때로는 먼 일가 친척을 자랑 삼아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람의 자랑은 사실은 모두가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지고 결국에는 바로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에요. 특히나 이단 사이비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교주를 자랑 삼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고 살 것처럼 그렇게 자랑 삼지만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다 죽는 것은 곧 하나님 앞에 지음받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받기에 우리가 사람을 자랑 삼는 것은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또한 알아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나 자신을 자랑 삼지 않는, 바울은 자기 자신을 자랑 삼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를 자랑 삼지 않아야 되는데, 전도서 12장 1절 말씀에서 보니까 너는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전도서의 말씀에서 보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해 아래 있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청년의 때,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너는 창조주 하나님을 청년의 때에 기억해야 된다. 난 아무 낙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게 될 때, 그때 너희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그 말을 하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외모, 내 자신의 외모, 내 자신의 건강, 내 자신의 어떤 학식과 뭐 이러한 것들을, 나의 것들을 자랑 삼는데, 사실 나의 것들을 자랑 삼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것이 영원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우리의 것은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가 젊을 것처럼 여겨지지만 어느새 나이가 들고 그만 내 힘이 쇠하여 가고 내가 점점 하나님의 때에 가까이 가고 있음을, 그래서 전도서 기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곤고한 날이 가까워지고 또 우리는 아무 낙이 없다라고 말할 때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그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나 자신을 자랑함이 아니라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늘 바울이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자랑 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 삼고 살아갈 수 있는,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 어떤 믿음의 적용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가 과연 무엇을 위해서 나는 지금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돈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로 바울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의 모든 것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가 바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도 바로 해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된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자랑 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한 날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